예, 반갑습니다. 대호 빅타이거입니다. 자, 오늘은 2024년 12월 31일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 오전에 네 분이 갯바위에 나가셨는데 조황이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 쩌리니의 신구 선장님 배를 타고 갯바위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잠시 후 뵙겠습니다. 북서풍이 강하게 부는 날, 작은 만재기 다리 지나면서 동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항구를 빠져나오면 이런 풍경이 펼쳐지죠. 낚시꾼의 그 한 사람으로서 이 갯바위만 이렇게 보면 가슴이 벌렁벌렁합니다. 낚시 나갈 적에는 정말 기분 좋은 마음으로, 낚시할 적에는 물론 힘들기 때문에 그만하고 싶다는 마음도 있지만 고기가 또 올라오면 언제 그랬나 듯이 계속 하고 싶어지는 게 낚시죠. 마을이 상당히 이쁩니다. 이 중간에 섬도 멋지고 양쪽으로 방파제도 있고 낚시한 포인트도 나와갑니다. 콧구멍, 콧구멍. 아, 저쪽에 세 분 낚시를 마치고 세 분과 저 한 분이 철수 준비를 합니다.
낚시를 마치고 두레박질을 하네요. 동쪽이라 가지고 뭐 손맛은 뭐 기본적으로 조금 바지 싶은데 조황이 어떻게 될지. 손맛 좀 봤습니까? 손맛은? 자, 밑밥 청소할 게 갈매기들이 자, 배 들어갑니다. 자, 이쪽에 긴꼬리 뭐 작은 거 손맛 보고 난 뒤에 지금 씨알 일반 벵에돔이네. 일반 벵에돔 한 3자급 한 마리. 이게 다네요. 있어요. 아침부터 와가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 아이고. 이 새우는 어떻게 되시는지 조금 낚았다고 하는데 일단 한번 봐야겠습니다. 자, 배 들어갑니다. 아,
뭘? 바가지 도는 거 바가지.
자, 참돔 큰 거하고 이스즈미, 이스즈미 한 40, 한 7, 8 되는 거, 참돔 한 뭐 6자 정도 될 정도로. 이스즈미, 일반 벵에돔도 좀 큰 거 있고 긴 꼬리도 있나? 하여튼 조황은 조금 그런 대로 좀 하고 그냥 섰습니다. 자, 아무튼 자, 이스즈미, 수고 많았습니다. 아유, 자, 아무튼 이렇게 이래 되네. 자, 이렇게 철수를 합니다. 자, 이거 일반 벵에는 또 약간 씨알 큰 거고 이스즈미 있고, 어우, 참돔도 있더라고. 5자 넘어갈 정도. 이 안에, 어우, 이 안에, 어이구, 쳐봐라. 어우, 이 안에, 어우. 와, 이거 일반 벵에돔이네. 한 40, 한 2, 3 될 정도로 이렇게 그 몇 마리 좀 되네. 긴 거리는 좀 씨알이 좀 잘고요. 자, 아무튼 요렇게.
하이 못 디간 이가잖아.
자, 지금 뭐 갯바에서 낚고 벵에돔 7자는 훨씬 넘어갈 것 같네요. 완전히 지금 좋아가지고 웬만한 어제 그거고 벵에도 뭐 일반 벵에도 그렇고. 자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그 우리나라로 돌아갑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